제강, 주, 장특, 포항 정답입니다.
햄뽕!
새신랑.
장도연.
아기새!
햄뽕! 원래 원칙?
아닙니다. 몇 번? 이 사람들 답을 모르는 것 같은데.
승부의 세계는 냉철하기 때문에.
오늘의 문제아들 소개합니다. 합정동의 문제아들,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사람들의 철강기업, 육십 년 넘게 정직의 가치를 기반으로 성장해온 세아와 관련된 퀴즈를 풀어보면서 더욱더 진정한 세아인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자, 오늘의 문제아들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아창원특수강 회계팀의 아기새 김윤경입니다. 오늘 꼭 일 등에서 저희 팀 회식비 가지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아베스틸 인재개발팀에 근무하고 있는 양지우 사원입니다. 키가 좀 큰 편이어서 이제 별명을 장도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세아항공 방산소재에서 에스씨엠 매니저로 활동하고 있는 이남원 사원입니다. 뚱뚱한 햄스터를 많이 닮았다고 해가지고 햄뽕이로 하겠습니다. 회식비는 제가 꼭 담아가겠습니다.
저는 세아씨엠 경영관리팀 판매기획 파트에서 근무 중인 김경남 사원입니다. 이 자리에서의 별명은 유부남이라고 칭하고 싶습니다.
올 삼월에 결혼하셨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따끈따끈한 신혼.
눈 뜨면 와이프가 있고 감기 직전에도 와이프가 있고
고통이 끊기지 않은 겁니까?
아직까지는 전 그걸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렇고요. 우리 남원 씨 미래의 목표가 있다면서요.
저 세아항공 방산소재 대표이사가, 대표이사가 네.
대표이사. 그래, 한 몇 년 후면은 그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한 십오 년 뒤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스물여덟 살, 십오 년이면은 마흔세 살에 대표이사가 되겠다고요?
네.
진짜?
네.
경남 씨 가능합니까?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윤경 씨는 아주 특이한 이력들이 있습니다.
아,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반에서 반장 맡아서 했었어요.
어, 어떻게 하면 그럴 수가 있죠? 뭐 빵 같은 걸 돌립니까?
아, <laughs> 초등학교 때는 돌렸습니다.
<laughs> 돌렸죠?
햄버거, 햄버거 돌렸고.
그, 그 여전하네, 그게. 우리 때도 돌린 애가 반장 됐었거든요. 예. 지유 씨도 그러면 그 인재개발 부서잖아요. 좀 밝은 사람을 많이 만들어내야 되는 그런 곳이잖아요.
아, 사실 <laughs>
아니에요? 그럼 어떤 일을 주로?
제가 부서 안에서요.
오늘 어떻게 나오신 거예요? <laughs> 오늘 뭐 여기 나 오신 이유라든지
인재개발팀 말씀 주신 것처럼 좀 밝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혹시 저 압박 면접인가요?
아니에요. <laughs>
좀 막 땀이 삐질 나요. <laughs> 좀 친절하게 좀 인재개발팀이시잖아요.
죄송해요.
자, 그러면 이제 자신의 구호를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명씩 한번 외쳐볼게요. 남원 씨.
햄뽕!
새신랑.
장도연.
아기새!
자, 이렇게 외쳐주시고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룰을 소개해드릴게요.
햄뽕!
장도연. <laughs> 기본, 아, 월, 경.
안 돼요! 정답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새로니 트로피 한 개가 걸린 몸풀기 퀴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삼 초 안에 세아의 정직에 해당하는 행동 강령을 모두 말하세요.
햄뿡. 감사와 경어, 언행일치.
삼, 이, 일, 안 됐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장도연, <laughs> 기본, 아, 월, 겸, 감사와 겸허.
삼, 이, 일, 안 돼요. 자, 빨리 하셔야 돼요.
햄뿡.
햄봉. 삼, 이, 일.
감사와 겸허, 원리와 원칙, 언행일치.
뭐라고 했어요, 방금?
원리와 원칙.
아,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아기새!
아기새. 삼, 이, 일.
감사와 경화, 엄행일치, 윤리와 원칙?
엄행일치요?
아니야.
아닙니다. 엄행일치라고 그랬어요. 암행어사인 줄 알았어요. 자,
아, 장도연, 감사와 겸허, 기본과 원칙, 언행일치입니다.
장도연. 삼, 이, 일. 정답! 예. 감사와 겸허, 기본과 원칙, 언행일치. 예, 이걸 외우고 계셨습니까?
네, 인사팀이니까 외웠습니다.
굉장합니다. 세아인이라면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 행동 강령입니다. 정답 맞추신 세아베스틸의 장도연 씨께 저희가 트로피 하나. 예.
감사합니다.
아시다시피 세아는 정직한 가치를 지켜오면서 지속적으로 성장해 왔는데요. 이제 막 세아인이 됐지 않습니까, 여러분? 각자 회사에서 가장 정직했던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저희 타팀 이사님께서 엘리베이터 타시는데 제가 잡아드리려는 급한 마음에 실수로 닫힘 버튼을 계속 눌러서 <laughs> 계속 닫힘을 눌러서 부딪히시면서 타셨는데 너무 마음이 불편해서 <laughs> 양심 고백으로 바로 죄송하다고.
아유, 다침, 계속 다침을. <laughs> 그래서 얘기했어요?
네.
하고 후회했습니까?
네, 말 안 했으면 몰랐을 텐데 싶어서. <laughs>
그렇습니다. 정직, 사실 크고 작음을 떠나서 그 자체로 우리가 지켜나가야 할 절대적인 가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다음 퀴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조프리 마음대로 퀴즈입니다. 자, 이번 퀴즈 새로니 트로피 한 개가 걸린 주관식입니다. 올해는 정직을 최우선의 가치로 한평생을 사셨던 고 이운형 회장님 영면 십 주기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운형 선대 회장님 재임 사십 년 기간 동안에 세아그룹은 약 몇 배 성장했을까요? 주관식입니다.
아기새!
아기새 열 배 아닙니다.
열 배!
훨씬 높습니다.
새신랑 스물다섯 배,
새신랑 훨씬 높습니다.
사십 배.
더 많이 쓰셔야 됩니다. 사십 년이니까. 새신랑
이백삼십 배,
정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백,
이백삼십육 배.
이백삼십육 배 아닙니다. 자, 여기 약간 혼란에 빠졌죠?
아기새!
아기새.
삼백 배!
자, 맞힙시다. 뭐라고요?
삼백 배!
삼백 배? 정확하게.
삼백십 배?
삼백십 배. 아닙니다. <laughs>
햄뽕 삼백 배.
햄뿡 삼백 배. 정답입니다. 아니, 윤경 씨 삼백십 배라고 했잖아요.
좋아.
인정하시죠?
인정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트로피. 아. 자, 햄뿡 삼백 배 정답입니다. 자, 일단 정답은 햄뿡님이 맞췄어요.
매우 좋습니다.
예.
<laughs>
어, 윤경 씨 걸 조금 이렇게 가로챘다 이런 생각은 안 듭니까?
승부의 세계는 냉철하기 때문에.
음, 그래요. 이훈영 선대회장님이 약 사십 년간 세아를 이끄시면서 정직한 경영을 통해서 기업을 성장시킨 표본이셨죠. 세아는 편법이나 부당한 방식이 아닌 늘 정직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으면서 끊임없이 성장하는 역사를 써내려 왔습니다. 이것이 세아만의 성장입니다. 다음 퀴즈는 객관식입니다. 세아의 찐 정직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세 번째 퀴즈입니다. 문제입니다. 기업 활동에 대한 규제가 심화되고 환경보호 및 안전한 근무 환경 조성 등을 강조하는 사회적 기조에 따라 이것의 중요성은 나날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세아도 이천이십 년부터 회사 내 주요 실무 프로세스를 검토하여 이것 관련 규정을 정비하는 한편 내부 통제 시스템을 구축했고요. 이것 담당 조직의 기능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이것 무엇일까요? 일 번 객관식입니다.
어, 네.
일 번 come on, 이 번 come over, 삼 번 come down, 자, 사 번 come. 이 사람들 답을 모르는 것 같은데 답 아는 사람 그냥 맞히게 해드릴게요. <laughs> 아니, 객관식 번호 안 맞춰도 돼. 자, 우리 하나 더 주세요. 안 되겠다. 이분들 뭘로 시작할 것 같아요?
영어 E.
이로 시작한다고요? 내가 지금 보기 다섯 개를 come으로 시작했는데?
어? <laughs> 이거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아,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새신랑.
새신랑?
Compliance?
뭐라고요?
Compliance.
몇 번? 그냥 맞히게 해드릴게요. 몇 번 compliance?
십육
십?
번?
십육 번 compliance? 아닙니다. 그렇게 보기가 많지 않아요.
새신랑.
새신랑?
십이 번 compliance.
십이 번 compliance 아닙니다. 자, 이제 나와야죠.
햄뽕 십일 번 compliance, 십일 번 compliance.
햄뿡! 정답입니다. <laughs> 자, 십일 번 트로피 들어오십시오. 예. 햄뿡 트로피 세 개 획득. 여러분, 정답은 compliance였습니다. 제가 추가 문제 하나를 더 낼 건데 요거 한 개로 갈게요. Compliance 스펠링을 앞에 스케치북에 써서 제일 빨리 주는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Compliance. 아, 여기가, 아, 윤경 씨 컨닝하면 어떡해요? 아, 윤경 씨.
아유, 모르겠어서. <laughs> 죄송해요.
햄뿡 빨랐습니다. 햄뿡 정답! 아, 예. 자, 햄뿡. 독주네, 독주 체제네. 어, 축하드립니다. 야, 분위기가 또 이렇게 가네요. 그 윤경 씨, 뭐 눈이 순간적으로 간 거죠?
아, 예. N인가 M인가? 순간.
자, 이렇게 해서 이 문제 풀어봤고요. Compliance가 정답이었습니다. 통상적으로 법규 준수, 준법 감시, 내부 통제 등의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Compliance 규정을 통해서 기본과 원칙에 대한 기준을 정립하고 안내하고 있는데요. 세아의 compliance 팀에서 다양한 교육과 가이드를 제공하며 올바른 정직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을 위한 시간입니다. 새로운 트로피 두 개가 걸려있는 오픈북 퀴즈입니다. 자, 준비된 고깔 주십시오. 자, 이 고깔을 얼굴에 이제 쓰실 건데요. 그 구멍을 통해서 숨겨진 문장을 찾아서 읽으시면 되는 겁니다. 정답은 세아와 관련된 서적입니다. 자, 지금부터 찾아주십시오. 자, 그냥 갑니다. 구멍으로만 보셔야 돼요. 자, 출발. 자, 아기새 출발했어요. 어, 아기새. 어, 아기새 조금씩 앞으로 갑니다. 예, 어, 햄뿡 출발. 열심히 찾아봅니다. 자, 바닥 쪽으로. 어, 아기새 어디로 가나요? 아기새. 아기새. 어, 갑자기 앞에 뭔가 장애물이 걸렸습니다. 어, 어, 예. 서로 만져보고 난리 났어요, 지금. <laughs> 자, 예. 이래서 장도연은 누굴 이렇게 만져요? 사람 몇 명을 만져. 자, 자. 자, 손의 감각을 믿어보는 햄뿡. 자, 본인 손의 감각만 믿어봅니다. 네, 난리 났네. 예, 아유, 장도연 또 만졌습니다. 이분 새신랑입니다. <laughs> 자,
새신랑 마음으로?
새신랑! 새신랑 마음으로 아닙니다. 자, 새신랑 약간 감 잡았어요. 자, 어, 자, 아기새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아기새도 잘 찾아야 돼요. 자, 조금만 앞으로 나오면 보여요.
새신랑 철과 같은 마음으로.
새신랑, 철과 같은 마음으로. 정답입니다. 자, 벗어보세요. 벗어보세요. 자, 여기는.
하나도 안 보여.
정답은 철과 같은 마음으로였고요. 고 이운형 회장님 영면 오 주기를 기념해서 이천십팔 년에 발행된 서적입니다. 세상을 아름답게라는 사명의 의미, 정직에 담겨있는 철학을 생각해 보게 하는 책이었습니다. 어땠어요, 아기새님?
아무것도 안 보이고 자꾸 새신랑님 초록 색깔만 <laughs> 보이고.
<laughs> 근데 더했던 분이 저기 계십니다. 장도연 씨.
자꾸 그냥 물컹물컹한 것만 잡혀가지고 저렇게.
물컹물컹하다고요? <laughs> 그게 바로 여기 계신.
아, 계세요? 아, 단단했습니다.
예, 예.
네.
잠깐 하나 말씀을 드리면 와이프가 이걸 볼지 모르겠지만 지금 업무 중이라고 한번 꼭, <laughs> 꼭 업무 중이라고 전달하고 싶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이 문제는 새신랑님이 트로피 두 개 획득했습니다. 아, 아기새님, 승부욕이 제일 강한 분인데 지금 하나도 없어요, 트로피가.
속상하네요.
이제 좀 따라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번외 문제를 하나 더 내드리도록, 번외 문제를 하나 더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트로피를 하나 걸고 게임을 할 텐데, 자, 음악 주세요.
아기새.
오, 내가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기새님, 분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문제 드립니다. 자,
아기새.
아기새!
엑소 중독, 중독. 아니요? <laughs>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거 딱 들으면 바로 그저 으르렁 그거 아니에요?
아, 맞다, 맞다.
아유, 내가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유. 자, 문제 다시 한번 냅시다. 다른 문, 다른 노래로. 자, 음악 주세요. 어?
아기새.
어, 아기새!
뽀로로.
뽀로로! 정답입니다. <laughs> 예. 자, 아기새님 드디어 트로피 하나 획득! 아, 어, 아유, 쉽지 않네요. 이제 정말 중요한 일 등이 될 수 있는 마지막 퀴즈가 왔습니다. 트로피 세 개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퀴즈는 배치형 주관식 퀴즈입니다. 문제와 보기들을 끝까지 다 들으시고 이 판에 역사적 순서대로 배치를 하시는 문제입니다.
다음 읽어드리는 내용들은 세아의 출범 이래 경영 철학을 뒷받침해주는 중요한 발자취들입니다. 기업 공개, 국내 최초 사원 지주제 도입, 부산 철관공업 설립, 이운형 회장 몽블랑 예술후원자상 수상, 국내 철강업계 최초 아이에스오 삼칠삼공일 규범준수 경영시스템 인증 획득, 제일 회 한국윤리경영대상 순환경영부문 대상. 자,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 자, 다섯 개입니다. 구호를 외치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아기새!
아기새 나오세요. 자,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구, 팔, 확인합니다. 아닙니다. 자, 틀렸어요.
네, 새신랑 시도하겠습니다.
새신랑 나오십시오. 오래된 것부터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대로 하겠습니다.
자, 이대로요. 자, 새신랑님의 배치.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예. 정확하게 배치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 먼저 다섯 가지 중에서 이 삼 번 항목을 보면 앞에 제일 회라고 붙어 있는데 시간적으로 좀 빠르지 않을까 해서 위로 올렸더니 맞췄습니다.
음. 어. 야, 잘 맞춰주셨습니다.
<laughs>
천구백육십 년에 부산 철관공업으로 설립된 세아, 천구백육십구 년에 국내 최초로 사원지주제를 도입했습니다. 이천삼 년에 제일 회 한국윤리경영대상 순환경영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천구 년에 이운형 선대회장께서 몽블랑 문화예술 후원자상을 수상하셨습니다. 그리고 올해죠. 국내 철강업계 최초로 아이에스오 삼칠삼공일 인증을 획득함으로써 정직에 기반한 준법 경영활동을 인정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종 우승자 바로 새신랑님입니다. 축하합니다.
새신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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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신랑 시도하겠습니다. 철과 같은 마음으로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자, 트로피 무려 다섯 개 오십만 원 회식비를 획득하셨습니다. 회식비 획득에 성공했는데 소감 한 말씀.
팀에서 이제 돼지고기가 아닌 소고기로 회식을 한번 진행해보자 합니다.
어, 되게 약간 에이아이처럼 얘기한다. <laughs> 햄풍님은 좀 아쉽겠습니다. 지금 한 개 차인데.
네네. 아쉽긴 하지만 마지막 문제는 제가 잘 몰랐습니다. 정정당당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예. 자, 그래서 새내기인 여러분도 세아가 어떤 가치에 기반해서 성장해 왔는지 이제 아시겠죠? 어떤 거죠?
정직입니다.
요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김경남 씨는 내가 이 돈 솔직히 회식보다는 오십만 원 정도는 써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없습니까?
회사에서 나온 비용이기 때문에 회사에서 쓰는 게 맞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자, 거짓말 탐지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내가 탄 이 돈 오십만 원 사랑하는 아내와 데이트하는데 쓰고 싶지 않습니까?
회식에 쓰겠습니다.
자, 눌러주십시오. 절대 아내와 쓰지 않겠다. 난 회식에 쓰고 싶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과연 진실일지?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남원 씨는 어때요? 본인이 갖고 싶죠?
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본인이 쓰고 싶잖아요. 맞죠?
아닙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우승하지 못한 나머지 분들도 실망하실 필요 없는 게 여러분 부서에도 간식들을 직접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사람들의 철강같이 단단한 기업, 정직한 가치를 바탕으로 써내려온 성장의 이야기들, 세아의 다양한 모습을 알아본 시간이었습니다. 자, 합정동의 문제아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저희 회사 발자취 마지막 문제 봤을 때 순서까지는 알지 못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희 회사가 어떻게 성장했는지 다시 한번 알게 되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나의 회사 세아는 미래가 있는 곳이다. 높은 비전과 앞으로의 전망이 기대되는 그런 회사입니다. 저도 정직과 같은 핵심 가치를 기반으로 해서 꼭 에이엠디 대표이사가 되겠습니다.
세아의 정직은 자부심입니다. 정직을 가치로 내세운 회사는 굉장히 드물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의 회사 세아는 인생의 동반자다. 회사도 성장하고 저도 같이 성장하기에 인생의 동반자라고 표현했습니다. 화이팅!